이게 bread가 예예예.
그게 못 나가잖아요.
예.
네?
아니 여기 뭐 이렇게 많아? <laughs> 아니 이거 혹시 다 또 포션 나누고 이런 거 아닙니까? 저는 그러면 <laughs> 시간 내에 다 할 수 없어요.
이게 mirepoix라고 스프를 끓일 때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재료들이
예. 아, 네네네. 예예예. 예, 여섯 등분이요. 예. 해보겠습니다. 수프에 끓이는 거기 때문에 모양보다는 크기를 좀 큼직큼직하게. 양파 배속을 하지 않은 실제 칼질 속도입니다. 실전 주방에 왔기 때문에 유튜브 스타일이 아니라 실전 주방 속도에 맞춰가지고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오일이에요?
Green oil이고 clam chowder 소스고 한 수저 반 정도만 넣고 사이드
Green oil. 이건 뭐예요? 수저반. 세 개요?
아, 세 개, 세 개,
세 개요? 키노아.
오일, 서빙 가운데로
알겠습니다.
십이 번 서빙. 빨간 게 저예요.
보온병 굉장히 낯설어요.
요즘 외국 fine dining도 보온병 많이 많이 써요.
보온병 써요?
끓여놓고 농도를 딱 제대로 맞춰놓으면, 예전에 우리가 하나씩 다 끓였잖아요.
그러면 이제 다 중부, 중간, 중간에 수분이 날아가가지고 떡지고 약간 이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보온에 딱, 딱 좋은 거예요?
근데 그 딱 두면 그냥 똑같이 끝까지 유지시키는 거예요.
오, 단호박은 sour cream.
네, crouton 여섯 일곱 개 많이.
이거 베이컨이에요?
네, 베이컨 차도 호박 구운 거.
베이컨 crumble, 호박씨, green oil, 허브.
여긴 트러플 오일.
네, 끝이에요. 네, 십이 번 숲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메인 가겠습니다. Bisque 파스타 하나, 소스 스탠바이, 그 다음에 엠알 surf and turf로 가겠습니다.
네. 랍스터도 여기서 하시는 거예요, 셰프님이?
네, 괜찮습니다.
괜찮으세요? 되게 낯설어요.
나 요즘 거의 대부분 protein 잡아.
그래요?
Protein을 잡아주고 패스는 애들이 밀고 갈 수 있는데 protein은 한 번만 딱 어그러지면 알잖아.
네. 음. 근데 그거를 계속 시켜야지.
우당탕탕탕탕. 아니, 그러니까 시키긴 시키는데 올 때는 protein 잡으면서 계속, 계속 트레이닝을 시켜주는 거야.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오늘은 누굴 트레이닝 하는 건가요?
아, 제가 그냥 제 자신을 혼자 트레이닝 합니다. <laughs>
용디! 빵 나가셔야 돼요, 빵. 자, new order.
요도 테이블 팔 번, 라티코스 두 개, boneless 하나, 버스 하나, 메인 중식 surf and turf.
Table number four. Bread 얼마 걸립니까?
Bread 이 분.
이 분이요?
예.
제 거예요.
예.
네.
자, 손으로 하세요. 그 집게로 찝으면, 집게로 찝으면 다 빵이 찝힙니다.
아, 알겠습니다. 손으로 하겠습니다.
손으로 하세요. 위. 자, 용디, let's go, let's go, let's go.
예, 준비하겠습니다.
용디, too late, 야?
자, bread 삼십 초 가겠습니다. 계속 얘기하셔야 돼요.
예, bread 삼십 초 가겠습니다.
커뮤니케이션. 네.
이게 브레드가 예예예.
이게 못 나가잖아요.
예, 예.
네? 일단 이거, 이거 보셔야지, 이거 보셔야지.
아, 이래서 손이 떨린다는 거구나.
그죠? 손이 떨리죠, 이제?
예, 손이 떨리기 시작합니다.
손이 떨리죠? 빵 다시 해야겠죠?
죄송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하시고.
죄송합니다. 셰프님, 브레드 다시 하겠습니다.
빨리 해서 나한테 죄송할 필요 없어요. 본인 스스로한테 미안해야지.
예.
그리고 결론은 조직의 팀에 미안해야지. 왜 나로 인해서 모든 게 다 늦어지기 시작했습니까?
자, 팔 번 테이블 브레드 서비스.
자, 지금부터 브레드 나갔고 관자 지금부터 이 분 나가겠습니다. 그 뒤에 관자 두 포션, 그 다음에 오 분 나가겠습니다.
예. 빵 두 개 나가고 또 두 개 또 나가야 돼요, 빵.
예.
태우지 말고.
예. 자, 십 번 테이블 브레드 둘 서비스.
관자 삼 인분 나왔습니다.
네, 관자 갈게요.
자, 지금부터 이거 관자 나가자마자 뒷관자 바로 따라갑니다. 세찬이 빨리 어시스트 해드리고.
네. 관자 나가고 뒤에 관자 세 개 나갔고.
에?
사 번 서비스.
네.
요더 런치 코스 두 개, 수프는 버섯숲, 오니온 수프 하나, 메인은 bisque 닭가슴살.
자, 식전빵 두 개.
왜?
네, 식전빵 두 개.
오, 용디가 이제 타이밍을 얘기하기 시작했어.
Holy moly.
오, 타이밍을 얘기하기 시작했어.
Holy moly guacamole.
몇 분을 달라고. 장족의 발전이야, 장족의 발전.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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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쉽게 써도 돼요. 이거 셰프님, 셰프님 안 볼 때 몰래 몰래 하다가 뭐라 그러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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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그렇군요. 보실 때.
빵만 안 찢어지면 돼요, 뭐.
알겠습니다. 테이블 넘버 나인 식전빵 둘 준비됐습니다. 서비스.
자, 관자 두 포션 지금부터 삼 분 가고 그 다음에 메인으로 바로 빼겠습니다.
네, 팔 번 숨 나갈까요?
스팀 나가겠습니다.
네.
이 정도입니까? 네. 이게 크루통이죠?
그렇죠. 트러플 오일, 된장국,
손 떨지 않고. 그 다음에 테이블 십 번 버섯 스프 두 개 서비스. 감사합니다.
요거는 surf and turf죠, 페스토. 두 포션이에요, 이거?
자, 미디움 레어입니다. 네, 두 포션입니다.
얘는 폼피레 위에?
칠리
여기죠.
위,
그 다음에 이게 일로 들어가고, 이 위에 bisque를 얹는 거고, 스테이크는 여기에다가, 위에다가
위.
팔 번 테이블에 팔 번, 십 번 뭉치겠습니다.
hot veg 위에 shallot pickle, 스테이크 위에 shimeji, 더블. 오일 올라가나요?
얘는 올리브 오일, 여기 그린 오일, 그리고 bisque 오일.
아원 클리어. 이건 bisque예요? Bisque 소스에다가 지금 양파랑 마늘 들어간 건가요?
양파, 마늘, 칠리 플레이크,
아, 칠리 플레이크. 약간 좀 매콤하겠네요. 여기에다가 해물을 넣고 익혀가지고 농도는 크림으로 잡는 건가요?
농도 버터로.
버터로? 네. 오일 파스타예요, 그러면? 크림은 따로 안 들어가는 거죠? 파스타 넣고 여기에다가 이제 넣는 건가요? 해산물 너무 익히면 질겨져가지고.
네, 맞습니다.
아직 안 도망가셨네요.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행복합니다.
행, 거, 행복하기까지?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목셰프, 우리 런치 코스 얼마인 줄 알아?
네. 이구? 삼, 이구?
이구, 이구. 그 다음에 지금 관자 나가고 전부 하는 코스가 삼만 칠천오백 원.
모르겠다. 괜찮아요. 이제, 이제는 뭐, 이제는 제 매장도 아니고 제가 관리도 안 해서. <laughs> 응원합니다. 원셰프님 화이팅! 자, new order two portion bread, 메인 파스타 하나, surf and turf 하나 들어왔습니다.
알겠습니다.
빵 두 개 들어갔죠?
네, 빵 두 개 들어왔습니다. 십이 번 테이블 빵 두 개, 이 분 삼십 초 주십시오.
아, 빵 아주 잘 익었습니다. 테이블 십이 식전빵 준비됐습니다. 서비스.
자, 관자 두 개 지금부터 이 분 가겠습니다.
이 분 가겠습니다. 자, 용디님 이리 와보시죠.
예.
예, 관자를 제가 얹어드리면 관자 위에다가 얘를 하나씩 이렇게 얹어주시면 돼요.
예. 하나씩이요.
예.
알겠습니다. 관자 위에 올라가야 되는 거죠.
예. 십이 번입니다. 예.
예.
그 다음 메인 남은 것들 이거 파이어 들어가야 되거든요. 셰프님 아마 여기까지 빼시고 빠지실 거예요. 네, 그래서 십이 번부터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
두 개 가겠습니다.
셰프님 시간 됐는데? 안 가세요?
네, 여기 프로틴까지 싹 다 준비해주고.
이거 셰프님 칠 번까지 빼시고 일 번부터는 세찬 씨가 잡고 들어가요. 지금 빨리 지금 셰프님 가셔야 돼. 시간 없어.
들어가십니까?
네, 들어가세요.
들어가십시오.
서비스.
손 떨리던 시절을 어떻게 극복하셨습니까?
스스로에게 욕을 했죠.
아, 나를 채찍질하면서.
아니 왜, 왜 쫄지라는 느낌을 계속했죠. 왜냐하면 제가 예전에 일했던 셰프는 권 셰프님보다 더 엄했었거든요.
그랬군요. 예.
그래가지고 그 사람 이름을 계속 불렀죠.
아. 아.
벤보다 허접인데 이걸 자꾸 머릿속에 집어넣어가지고. 네.
그래서 그 권 셰프님을 뛰어넘고자 하시는 그 목표는 아직도 유효한 겁니까?
아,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왜 넘으려고 했는지 궁금한 게 좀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아, 이미 넘어섰다라는 어떤 그런 내용을 이해해도 될까요?
아니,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굳이 넘어야 되는가.
아, 네.
네.
그때는 왜 넘으려고 하셨을까요?
그때는 좀 멋있어 보였어요.
아, 아, 오 년이요.
콩깍지가 씌어 있을 때고 한 오 년 지나면 다 벗겨져요. 그래서 굳이 넘어야 되는가.
오 년이 걸렸군요.
네.
그래도 그 오 년 동안은 행복하셨습니까?
불행했는데. <laughs>
그런데도 다시 찾아오신 이유가 있을까요?
셰프님이 저를. 저는 이제 조회수가 나오니까 나오죠.
아, 에드워드권 셰프께서도 그걸 알고 계실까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부르고 갔잖아요, 본인은. 아니, 촬영하다가 이런 경우는 처음 보는, 본인이 먼저 가네. 뭐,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진짜 갔어.
뭐 어쩌라는 거야, 지금. 용디님 이 번하고 십오 분 스프 나가면 거기 clear up 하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파스타 두 개 나오죠? 예.
루꼴라 치즈 조카.
루꼴라 치즈. 예, 비하인드 루꼴라 치즈.
그거하고 관자 접시 좀.
예. 자, 단호박 하나, 버섯 하나 지금 갈게요. 이 번입니다.
단호박 하나, 버섯 하나요.
네, 이 번 테이블 파이어.
단호박 하나, 버섯 하나. 오늘의 마지막 서비스. 이 번 테이블 오늘 이거 드시고 만수무강 하세요. 아, 오늘 마지막 서빙이라니 뭔가 떠나보내고 싶지 않은 어떤 그런 마음이 듭니다.
이 번 습, 오늘의 습 하나, 트러플 습 하나 나가겠습니다.
이 번 오늘의 습 트러플 습 서비스.
저는 매형 나인데 여기서 왜 이러고 계시나요?
이거야? 시작했잖아요. 아니, 도중에 가면은 서비스가 하니까 참을 수 없어.
됐습니다. 저희 가요 이제.
갑니까?
네.
아, 여기 뭔가 정 들어가지고 이대로 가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은 뭐죠?
그럼 계속 계세요.
<laughs>
<laughs> 전 갈 거예요. <laughs> 뭐 어떠셨어요? 지금 셰프님 갔어요. 셰프님 가가지고 저희가 지금 따로 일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아까보다 훨씬 더 분위기가 좋아졌죠?
그렇게 얘기해도 됩니까?
아, 그럼요. 지금 가시는 게 나아요. 원래 셰프님 없을수록 주방이 잘 돌아갑니다. 저희도 제발 나오지 말라 그랬어요.
예.
그래가지고.
그러셨군요. 예, 야, 이제 권 셰프님이 그립지만 한편으로는 어, 이게 또 안 계실 때도 이게 주방에 대한 어떤 책임감을 가지고 해본, 그렇죠.
어떠셨나요? 네. 그죠. 음식만 맛있게 나가면 돼요. 네, 그죠.
예, 그런 부분에서 참 지금 행복합니다.
그죠. 저희 말고도 지금 다른 직원들도 다 지금 마음이 편해진 거를 저는 느낄 수 있어요.
아, 예, 어, 약간 온도가 약간 낮아졌습니다, 여기가.
네. 그죠, 그죠, 그죠.
예, 굉장히, 굉장히 뜨거웠었는데, 예.
그죠? 다들 이제 편안해 하잖아요. 네. 그런 겁니다. 네. 요리 뭐 계속 하실 만한가요?
계속 해보겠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오늘의 작전은 실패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 다음은 어디입니까?
다음이요?
네.
다음도 있나요?
다음은 없나요?
다음도 원하시나요?
원합니다.
그러면 여기보다 바빠야 되잖아요.
아, 그렇습니까? 꼭 그럴 필요까지는.
아니, 왜냐면 난이도가 점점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습니까?
가다가 떨어질 수는 없잖아요.
떨어, 아니, 뭐, 모르겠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어디로 가고 싶죠?
원하시면은 제가 개빡센 데를 찾아가지고 연락드리도록 할게요.
개빡센데요?
네.
알겠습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여기보다 빡센 데는 제 매장밖에 없어요.
아, 그렇군요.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고, 뭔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은 다행이고, 요리, 요리 계속 하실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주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예. 계속 해야죠.
알겠습니다.
<laughs>
수고하세요.
저희 한번 단체사 찍어도 됩니까?
아, 좋죠.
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